다 읽어봤는데 야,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정말 앞이 깜깜해. 그럴 때가 있지. 예. 자, 갑니다. 그럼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한번 쌤이랑 그동안 연구했던 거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해볼게요. 누누누누누. 먼저 가만 보니까 여기가 넓이가 여기가 육분의 일이잖아요. 어, 뭐 제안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 Y축하고 X축 이용하는 거 아닐까요?
X축, Y축을 이용해야지. 좀 추상적인데?
그리고 일단 여기, 여기다 이걸 적었거든요.
어. 아, 어, 그래서요? 구 구 지나니까 가능한 일이죠.
어, 문자가 너무 많아. 일단
아, 근데 문자 좀 많다. 저거를 잘 잡으려면 공을 좀 들여야겠는데. 음.
일단 계속 하세요.
한번 가볼까요?
네.
어. 일단은 이제 전체적으로 십팔 곱하기 십팔이 전체 사각형의 넓이에요. 근데 어, 육분의 일이니까 육으로 나누면 사십팔이죠.
네.
이게 여기에 넓이겠죠. 한 칸에. 공평하게 나눠간다 그랬으니까. 그럼 구, 사십팔 맞나? 육, 삼, 십팔, 육, 팔에 사십팔? 아, 칠십이. 아니, 아니. 하, 지금 무슨 삼, 팔에 이십사, 삼, 오십사. 미안해. 오십사, 오십사. 오십사. 여기 하나의 넓이가 오십사입니다.
오십사.
그러려면 구 곱하기 얼마하고 이로 나눠야 오십사일까?
육. 십이.
이거죠. 여기가 십이라고 지금 얘기했잖아요.
씨오는 십이.
맞아요. 그게 십이야. 아, 여기의 길이가 십이구나. 맞나요?
네.
응.
어,
뭐지 그러면?
잠깐만요. 아, 네.
이게 구가 이 좌표인가 보다.
십.
이 길이가 아니라.
이쪽이 십이 아니에요?
예, 그쪽이 십이, 여기가 구니까 이쪽이 십이어야 돼요. 정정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여기 보이죠? 여기.
네.
예, 여기 좌표를 만약에 내가 A라고 했는데요. 네, 갑자기 또 요 얘기를 안 했어. 이렇게 자르면 <clears throat> 자르면 여기 길이 있죠?
네.
이 길이 더한 거는 십이입니다.
팔 분, 네.
왜냐하면 이 두 삼각형의 높이가 모두 두 삼각형의 높이가 모두 구예요. 구 보이니?
네.
얘의 높이는 구, 얘의 높이도 구. 그럼 밑변의 길이가 십이가 돼야 넓이가 똑같이 오십사가 나오겠죠. 다시 한번 여기 x고 여기 y라 치면 x 구, 이분의 일, y 구, 이분의 일은 오십사 아닌가요?
네. 네.
그러면 x 더하기 y는 오십사 곱하기 구분의 이 아닌가요?
네.
그 x, y 십이잖아. 네, 십이라고 한 거야. 그래서.
아,
그러면 여기가 a라고 치면, 즉 요 점의 좌표도 영, a가 되겠죠? 여기가 십이 마이너스 a가 되어야 합니다.
네.
맞습니까?
네.
어, 여기가 십이 마이너스 a가 되어야 합니다. 여기 a고요. 알겠니? 여기 십이란다.
네.
어, 그러면 여기 좌표 뭐게 영, a 더하기 십이가 되겠죠.
영, A 더하기 십이.
그래서 이 점이죠. 이 점.
네.
직선 M이 지나가는 점이 하나 나왔잖아. 여기도 지나가죠.
네.
그럼 직선 M은 이제부터 구, 구와 영, a 플러스 십이를 지나간다네. 맞니?
네. 그럼 직선의 방정식
오케이. 다음 직선 N은 구, 구와 그렇지, 영, a를 지나간다네.
영, A
이 둘의 기울기는 수직이라고 하지. 그러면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 될 것이네.
수직이에요? 기울기?
여기 써있잖아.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 어, 어, 어디서 봤는데? 아니구나. 미안하다. 그냥 M과 N의 기울기에 곱, 아, 어디서 본 게 아니네.
곱의 최대
헛것을 봤나봐. <laughs> 그래도 그냥 간다. <laughs> 구 빼기 어, 얼마냐? 구에서 마이너스 A 빼기 삼쯤 되겠나요? 그리고 요거는 <clears throat> 구 마이너스 구 빼기 a가 되겠죠.
구 더하기 마이너스
아니 뭐 그럼 이거 그냥 이차 함수잖아. A 두 개 이렇게 하는 팔십일 분의 일은 좀 있겠지만 이차 함수잖아요.
네.
어, 빼기 빼면은 a 플러스 삼에 구 빼기 a 되는 이차 함수죠.
삼,
빼기 하나 더 빼자. 그럼 기왕 빼는 김에 a 마이너스 구라 하고 플러스라 하는 거죠.
구.
됐습니까?
네.
네. 힘든 점 없어요?
네.
음.
이,
뭐 이거 할 게 없겠죠? 이제 최대 최소 값은 그냥 거의 다 나온 거니까요. 여기까지가 쌤 가이드야. 음. 요 계산은 잘 해봐.
네.
어, 계산이 안 되면 뭐 하라고? 댓글 달아주고 <laughs> 좀 물어봐주고 <laughs> 그러면 되지 뭐. 어. 이런 자잘한 계산 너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어. 음, 걱정하지 말고요. 근데 이차 함수니까 최대 최소만 구하면 돼요. 음. <clears throat> 여기 A의 범위가 있어서 최대 최소 구하는 데는 큰 무리는 없을 거야.
네.
<clears throat> 어우, 신기하다. 풀리네. 안 될 것 같았는데 하니까 또 돼요.
그러니까 어디냐면 이제 여기를 십이를 알아내고 여기를 A로 두기 시작한 것이 사실은 제일 큰 어, 어떤 풀이의 뭐 그 핵심이랄까? 저기를 저렇게 두는 순간 이제 짜자작 풀려 나간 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 바로 그런 핵심을 잡아야 돼. 예. 그게 그냥 오겠니? <laughs> 온갖 고생을 한 후에 원래 밀려오는 거란다. 한 번, 한 번에 잡으면 좋겠지만 잘 안 돼, 그거. 음. 그러니까 혹시 몇 번 실패하더라도 그게 당연한 거다 이렇게 알고 있어.
네.
쌤 풀이만 들으면 아유, 원래 사람이 이걸 딱 보면 저런 생각이 딱 나나 보다 이렇게 착각할 수 있거든. 그렇진